손에 잡히는 용기. 이호소의 사당, 손에 잡히는 용기. 자, 머리 써볼까? 본격 치매 예방의 시간. 음. 저 보물을 먹으려면 스위치를 건드려야 되나? 어라? 여기서는 또 약간 패러글라이딩 쓰면 안 되나? 너무 머나요? 찾아야 돼요, 뭐를? 이거 못하고 올라가나 보지? 안 되네. 여기도 점프가 안 되고. 이게 왜 있을까? 이 바닥에 움직이는 거가 무슨 의미가 있지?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. 어, 레이저 나오는 데가 왜요? 박스를 주우라니? 그게 무슨 말이야? 이 박스를 주우라고? 어, 이게 주워지네? <laughs> 와! 아, 이게 이렇게 돼? 이걸 내려놔요? 여기다가? 왜? 뭐야, 뭐 한 거야? 계단으로 바뀌었다가 뭘로 바뀌었다가 하는데? 아, 여기는 패러세일로, 아! 저기는 되겠는데? 아, 요. 하하하하. 아, 이게 되네. 어, 야호. 고대 코어. 아, 코어는 또 처음이다. 그 다음에 저기도 이제 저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겠네. 아! 허허허, 이번에도 고생했구만. 용사에게 극복의 증표. 여기 무슨 쓰레기장이야? 으아, 뭐야 여기. 오, 이게 무슨 일이야?
어휴, 내 냄비 건들지 마, 도둑 새끼야. 아, 난 요리로 최고의 인기녀가 될 거야. 가끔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엔피씨들이 있어. 쓰레기장이랑 저 진짜 미모자? 쟤 뭐예요, <laughs> 여기? 아무 의미 없는 거야, 진짜? 정말 이 콤비네이션이 아무 의미가 없어? 와, 진짜 신기한 스토리텔링. 혹시 쟤가 요리해서 다 먹어서 저기에 쓰레기를 버렸다는 뜻인가? 카카리코 마을로 워프. 밖에 어딘가에 여신상이 있더라. 방금 지나쳤다고요? 놀라운 시각. <laughs> 진짜로? 여신이 해달처럼 생겼어요. 얼마큼 해달처럼 생겼길래 내가 지나치는 거야? 아! 설마 마사카 이거? <laughs> 이거네. <laughs> 시련을 넘어서고 극복의 증표를 얻은 자여, 극복의 증표 네 개와 스태미너의 그릇을 바꾸어 주십시오. 뾰로롱. 와우. 기도 더 하고 싶어요. 아직도 극복의 증표를 가지고 있군요. 생명의 그릇과 바꾸어 드리겠습니다. 또 생명으로 해야 될까? 그렇겠지? 아직도 극복의 증표를 가지고 있군요. 많이도 모았군요. 그만큼 노가다를 많이 했군요. 생명의 그릇을 바꿔드리겠습니다. 나는 체력 육, 스태미너 일 할게요. 사실 따지면 체력을 이미 전에도 한번 올렸으니까 체력 삼, 스태미너 일. 지금 제가 업글 몇 번 했거든요. 좋았어. 이제 요리 좀 하고 이동하자. 아, 어? 얘도 퀘스트 주네? 어, 손님. 나는 활 쏘는 남성이라면 사... 뭐야? 날 활로 즐겁게 해주지 않겠어. 뭐지? 미친 사람 같지만 여신상의 촛대에 불을 붙이고 와주겠어? 난 불화살, 불화살 팔려고 하는 건가 봐요. 와, 이거 신종 마케팅. 불화살 팔려고 여신상? 난 불을 붙일 수 있는 게 없... 여기 불 화살이 있잖아. <laughs> 이럴 것 같은데? 봐봐, 불타는 화살 쪽으로 쏴라. 내가 속을 줄 알고. 나는 내 일반 화살을 가지고 불을 붙여 쓰고, 쓰겠다. 당신이 기겁할 만한 짠돌이의 본능을 보여주겠어. 아까 여기 어디 여신이 있었죠? 어, 이거 화살에, 이거 활, 이거 불 어떻게 붙여요? 그렇지. 여신의 뭐라 그랬지? 여신의 눈에 불을 붙이라 그랬나? 뭐라 그랬죠? 방금? 어, 불이 꺼졌네? 그냥 여신의 불을 붙이고 오라 그랬나? 그럼 저 턱, <laughs> 턱받이에다가 붙이면 되는 거야? <laughs> 어? 안 붙잖아! 이게 붙인 거야? 아, 여기 촛대들. 근데 촛대가 네 개인데? 그러면 적어도 화살이 네 개가 필요한 거예요? 그 여자분 정말 영업쟁이였던 건가? 활 회수. 아, 활 잃어버렸어. 아우, 열받아. 활 사러 갔다. 아우, 안 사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활 사러 갔다 와야겠네. 아우, 진짜. 아우, 열받아. 근데 너무 웃긴다. 나는 여신의 불 붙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여, 당연히 여신상에 붙이라는 줄 알았는데 보통 일반 상식에서는 당연히 저 뒤에 촛대를 생각하는군요. 나 진짜 빠가사리인가? 어, 나한테 불 붙었어. 뭘 줄까 나한테? 선물로 나한테 불화살 열 세트? 나 다 봤다고. 여기서 창문으로. 창문도 없는데 어떻게, 어떻게 봤지? 나 다 봤어. 정말 실력자였잖아. 오랜만에 가슴이 다 도키도키 두근거리더라고. 우리 남편도 활의 명수인데 말이야. 우리 남편 지금 잠깐 어디 다른 데 가 있거든. 그러니까 이런 설레는 기분 정말 얼마만인지 몰라. 어, 엄청나게 흥분돼. 정말 좋은 구경했어. 별거 아니지만 받아줘. 돈을 준다고요? 이십 루피 줬네? 나 나무 화살 사는데 이십 루피 쓴 거 아니야? 그런 거예요? 그런 거야? 나 본전한 거야? 누가 알려줘. 나, 나 본전한 거예요? 뭐야? 여자 나쁜 여자네. 어이가 없네? 너무하잖아. 아, 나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서 너무 황당했어. 자고로 퀘스트라 함은 그래도 조금은 좋은 거 줘야지. 복수할 거야, 저 여자한테. 상식 바깥의 여자에게 내가 언젠가 복수하고 말고. 시트라, 안 피곤해? 이상한 찝적대는 손님은 없었고 우리 이쁜이 주주. 춥진 않아. 맘마도 먹었어. 어허허, 제가 뭐 앤가요? 당신은 걱정이 너무 지나쳐요. 어떻게 칠십 년 동안 나를 그렇게 과잉보호를 해요? 하여간 내 인기란. 매입해주세요. 어? 요리하고 싶어요는 뭐예요? 아, 요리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알려주는 거야? 매입해주세요. 제가 지금 루피를 많이 써가지고.